눈길에 차 유리창에 습기가 찼을 때 대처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? 1. 외부. 1번 차 외부의 눈이나 얼음 제거. 차 외부에 쌓인 눈이나 얼음이 유리창의 습기를 더 쉽게 생성할 수 있어요. 깨끗하게 제거하는 게 중요해요. 2. 창문에 불필요한 습기가 쌓이지 않게 하기. 외부 온도가 낮고 눈이나 비가 내릴 때는 차의 외부 유리창에 습기가 더 잘 끼기 때문에 운전 전 차 외부를 확인하고 눈을 털어주는 것이 좋습니다. 2. 내부. 1. 히터 사용. 차 안에서 습기가 차면 히터를 켜고 바람을 앞유리로 향하게 하세요. 열이 습기를 증발시키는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공기 순환 모드를 내부 순환에서 외부 순환으로 바꾸는 게 중요해요. 내부 순환을 계속 쓰면 습기가 쌓일 수 있어요. 2. 에어컨 사용. 겨울에도 에어컨을 함께 켜면 공기에서 습기를 제거할 수 있어요. 대부분의 차는 겨울철에도 에어컨을 켤 수 있어요. 3. 유리창 청소. 유리창에 먼지나 기름때가 쌓이면 습기가 더 쉽게 차요. 깨끗한 수건이나 유리세정제로 유리창을 닦아주세요. 4. 습기 제거제 사용. 차 안에 습기 제거제를 두면 효과적이에요. 이런 제품은 내부 공기를 건조하게 해주고 습기를 빨아들여 유리창에 습기가 덜 차게 돼요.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